절대 만날 수 없는 사이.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에서 이 슬픈 관계를 우리가 <laughs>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y는 x분의 2의 그래프를 그릴 때 지나는 몇 개의 점을 찍어볼게요. X가 1일 때는 y는 2예요. 그러니까 xy 곱해서 2가 나오니까 1,2, 2,1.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, 반대로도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1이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. 자, 그런데 선생님이 그래프를 좀 더 계속해서 그리다 보면 어쩐지 X축과 저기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죠? 절대 만날 수 없어요. 이 반비례 그래프와 좌표축이 바로 만날 수 없는 사이랍니다. 왜냐하면 이 X축 위에 있는 점은 Y좌표가 0인데 XY 곱해가지고 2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X값, Y값은 절대 0이 될 수 없거든요. 슬프지만 이들은 한없이 가까워지지만 절대 만날 수 없는 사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